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화장품을 뭐 발라서 피부가 근본적으로 안에까지 좋아진다는 게 구조적으로 좀 어렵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들 어, 브이에스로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이 홈케어 어, 삼 개월과 시술에 한번 어느 게 낫냐? 그러면 저는 안녕하세요. 청담리투의원 김재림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이들 하시는 질문인데 홈케어하고 피부과 시술 중에서 어떤 게 낫냐 라는 걸 주제로 좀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제 화장품이 왜 피부 속으로 못 들어가냐 라는 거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우리가 얘기하는 이 홈케어 중에는 사실 화장품도 있지만 디바이스도 많이 있죠. 빛 쬐는 것도 있었고 굉장히 요새는 다양해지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냥 먼저 화장품부터 소개를 한다고 할 때 피부 구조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사실 이 피부라는 게 원래 우리는 어, 피부가 상했어요, 안 좋아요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피부가 장벽의 역할, 보호기관의 역할을 일단 일차적으로 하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 피부의 조직이 굉장히 치밀하게 되어 있어서 아무 애들이나 못 들어가게 하는 게 피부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분자량으로 볼 때 대략 뭐 한 오백 달톤 하나의 단위인데, 요 정도보다 작은 것들만 좀 침투가 가능하고 그 이상의 것들은 일종의 피부는 갑옷이기 때문에 못 들어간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화장품을 뭐 발라서 피부가 근본적으로 안에까지 좋아진다는 게 구조적으로 좀 어렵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론 요새 얘기 많이 하는 홈케어 장비들이 있는데, 사실 이것도 개괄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모든 에너지를 가지고 리프팅을 하는 것들, 병원에서 우리가 하는 울쎄라, 써마지 여러 가지 것들은 기본적인 메커니즘의 원리가 우리가 일정 자극을 주고 그 자극을 가지고 우리 몸이 대응해서 일을 해서 강해져서 뭔가 새로 만들어서 다시 젊어지는 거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항상 이제 운동하고 비슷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쉽게 생각하면 병원에서 쓰는 의료 장비들은 실제로 무게감이 묵직한 덤벨, 묵직한 이 헬스 머신이라고 보면 되고, 홈케어 디바이스들은 안전상의 이유나 작은 기기에서 구현할 수 있는 출력량 등을 고려했을 때 운동으로 치면 굉장히 가벼운 아령이 된다. 그래서 아령을 집에서 조금 이렇게 하는 것들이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정말 구조적으로 몸 자체가 발전하게 하는 거에는 좀 미약하다, 이렇게 보시는 게 일반적으로 맞을 것 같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이 두 개를 같이 해서 하는 것들이 조금의 시너지를 높이는 것도 나오고는 있죠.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아까 이야기에 이어서 홈케어는 약간 청소에 가깝고 시술은 약간 인테리어의 공사에 가깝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데, 피부에다가 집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여기 이제 화장품을 좀 발라주고 또 약간의 홈케어 디바이스를 가지고 열이나 여러 가지 자극을 조금씩 뭐 주고 이런 정도를 하는데, 우리가 시술하는 것 중에 예를 들어서 뭐 울쎄라나 뭐 써마지나 소프웨이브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힘이 있는 자극들을 이 안에다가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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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구조적인 발전을 이루는 데에서는 시술이 훨씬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또 홈케어 자체로는 윗부분을 조금 정돈해주면서 유지관리를 하는 목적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내가 조금 건조하고 보습을 해도 보습이 좀 안 먹고 혹시 몰라서 보니까 좀 탄력도 좀 떨어진 것 같고 왜 이러지? 요 한 요 정도 단계에서는 홈케어를 가지고 여기를 조금 해주는 것들이 그래도 좀 보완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이제 얼굴에서 구조가 이제 많이 무너져서 주름선도 좀 이렇게 생기고, 그리고 입술이나 여기 아래쪽에 마리오네트 주름도 생기고 여기도 많이 꺼져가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홈케어를 가지고 한다는 얘기는 이 피부부터 뼈까지 이 모든 조직에 힘을 다시 세워준다 이런 얘기인데, 그런 거는 좀 불가능하지 않나. 그래서 좀 미리미리부터 약간의 안티에이징으로 집에서 약간 뭐 요가 같은 거 혼자 매트 깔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또 도움이 되잖아요. 뭐 그런 정도로는 홈케어를 해볼 수 있지만, 뭔가 구조적인 것들을 이제 해결해야 되고 내가 한동안 관리를 안 하다가 이제 뭔가 하려고 할 때에 홈케어만으로 스타트하기에는 조금 무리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술에 이제 조금 더 장점이 홈케어에 비해서 있다라고 하면 이 여러 가지 층을 가지고 우리가 보게 되는데, 여기 피부부터 뼈까지 있다라고 하면 항상 뭐 드리는 말씀이지만 피부 조직이 여기 위에 진피가 있고, 그 다음에 지방 조직이 있고, 근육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지방이 있고, 여기 보통 근막이 있죠. 이렇게 이제 구조들이 있는데, 우리가 많은 시술들을 할 때 예를 들면 써마지 같은 경우는 이 진피층 쪽을 좀 집중을 하게 되고, 소프웨이브도 피부 아래 일 점 오 밀리미터의 열선을 깔아줘가지고 피부 tightening이 강하게 되게 하는 반면에, 울쎄라 같은 경우는 깊은 층, 근막, 얕은 지방층 이런 데를 힘있게 눌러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을 때려주면서 위에까지 하는 거, 울써마지, 소프웨이브 울쎄라는 뭐 소프세라, 그리고 거기에다가 위에 피부에 주사를 하는 리쥬란, 주브아셀, 리투오, 뭐 엑소좀 여러 가지 시술들, 줄기세포 이런 것들을 해서 전층에다가 우리가 자극을 줘서 전체층이 건강해지게 할 수 있는 반면에, 아무래도 이제 홈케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위쪽에만 살짝살짝 해주는 거다 보니 근본적으로 조금 구조의 차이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홈케어가 그러면 아무런 쓸모가 없냐라는 거에서 뭐 그렇지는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요게 이제 시술의 관점이라고 치면 홈케어들은 그래도 요 부분에 더 건조함이 날아가지 않도록 화장품이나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재생을 좀 해주면서 데일리로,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화장품 성분들 중에도 피부의 재생을 돕기 위한 성분들이 여러 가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레티놀 성분을 가지고 이 피부 자체가 활성화되게 한다던가, 미백을 위해서 비타민 C나 B 같은 것들이 들어가서 재생을 하게 한다던가, 이런 거를 평소에 꾸준히 해줘서 얘가 더 상하지 않도록 하는 것도 의미가 있고, 또 개중에 이러한 부분의 침투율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약간 전달, 에너지를 통해서 물질을 전달하는 뭐 그런 홈케어나 또는 뭐 요새 니들 샷 이런 거 해서 좀 생채기를 주는 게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너무 자극을 주지 않는 범위에서 한다고 하면 표층부를 좀 탄탄하게 해주는 것도 의미는 있다. 그래서 데일리로 얘네가 더 상하지 않게 할 수는 있지만 어떤 이 안쪽에 근본적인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시술을 하는 것이 좀 중요하지 않나. 그리고 이걸 해두고 또 얘를 하는 건 반대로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얘만을 가지고 이것이 모두 탄력이 유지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은 이게 괴리감이 있다라는 부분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들 어, 브이에스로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이 홈케어 어, 삼 개월과 시술에 한 번 어느 게 낫냐? 그러면 저는 당연히 발전이 있을 수 있는 건 시술 한 번이 무조건 나은데, 이걸 했을 때에도 홈케어를 이 케어라고 하는 게 좀 뭔가 너무 광범위하긴 하지만 어느 정도는 같이 해줬을 때 시너지가 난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요새 이제 홈케어도 종류가 굉장히 많고 시술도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내 홈케어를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왜 발전이 없지? 라는 생각들을 의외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홈케어가 가지는 어떤 구조적인 장점과 또 한계를 같이 좀 소개를 드리면서 영상을 찍어보았고요. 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